비 내리는 밤 마지막 전철을 놓친 지훈은 낡은 버스 정류장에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었다. 시계는 자정 너머를 가리키고 있었고 거리는 기묘할 정도로 조용했다. 그때 헤드라이트 하나가 어둠을 가르며 다가왔다. 버스는 노선표도 행선지도 없이 정류장에 멈췄다. 망설이다가 탄 버스 안엔 이상하게 조용한 승객들이 앉아 있었다. 첫 번째로 말을 건 건 중년의 남자였다. 그는 젊은 날 꿈꿨던 화가가 되지 못한 채 매일 같은 사무실을 다니며 살아왔다고 했다. 두 번째 손님은 주름진 손으로 편지를 움켜쥔 노부인이었다. 평생을 기다린 연인이 마지막으로 약속한 장소가 바로 이 버스 안이라고 했다. 마지막 손님은 소녀였다. 이름도 기억나지 않는 엄마를 만나고 싶다고 했다. 지훈은 하나씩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문득 스스로가 잃어버린 것을 깨닫는다. 어릴 적 매일 꿈을 꿨던 무대 위의 자신, 두려움에 외면했던 감정들, 잊으려 했던 상처까지. 버스는 점점 어딘가로 나아가고 차창 밖 세상은 현실과는 조금 다른 듯했다. 어느새 종점에 다다랐고 손님들은 하나둘 미소 지으며 내렸다. 지훈도 마지막으로 버스에서 내리려다 운전기사의 말에 멈칫했다.
돌아가겠습니까?
주인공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잃어버린 것을 되찾은 자만이 다시 현실로 돌아갈 수 있다고 그는 말했다. 그리고 눈을 뜨자 아침 햇살이 정류장을 비추고 있었다.